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한 해가 마무리될 때쯤이면 각 방송사들은 올 한 해를 빛낸 인기 연예인과 프로그램을 대상으로 각종 시상식을 진행하며 연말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곤 합니다. 소후닷컴은 이천이십이 년 한국, 중국, 일본, 태국 사 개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미모와 인기를 결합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열 명의 스타들을 발표했는데요. 이 가운데 한국의 스타로는 김태리와 손예진이 선정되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선정된 각국의 스타들은 현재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에 비해 손예진은 올해 크게 내세울 만한 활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여전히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올해 이월 우리가 손예진을 좋아하는 여섯 가지 이유라는 소후의 보도를 보면 중국인들의 한결같은 손예진 사랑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 년이 넘게 연예계에 몸담고 있지만 그 흔한 스캔들 하나 없었던 점, 그리고 나이가 들어도 한결같은 청순한 미모와 몸매를 유지하려는 노력, 위선적이지 않은 모습과 장르를 넘나드는 프로페셔널한 연기력, 이미 최고의 반열에 올랐지만 초심을 잃지 않는 모습, 거기다 완벽한 외모와 달리 은근히 허당끼가 있고 사람들과 가깝게 다가가려는 친근함, 끝으로 대스타라는 유명세를 절대 드러내지 않는 소탈한 손예진의 이런 여섯 가지 매력이 중국인들의 마음을 뒤흔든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중국 드라마 보보경심으로 일약 스타덤에 올라 지금까지 중국 최고의 여배우로 자리잡고 있는 유시시는 올해 칠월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가장 좋아하고 닮고 싶은 배우로 한국의 손예진을 꼽기도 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 중국의 오락망은 손예진 연기 하이라이트 모음집이 지금도 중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손예진이 연기한 서른두 편의 영화 가운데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을 모아놓은 영상이 중국에서 크게 인기를 끌고 있다고 전했는데, 이러한 손예진의 지나온 발자취들이 중국에서 크게 활동을 하지 않아도 그녀의 인기를 지속시켜주는 이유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모델 활동을 하다 걸그룹 애프터스쿨로 데뷔한 나나의 본명은 임진아입니다. 애프터스쿨의 첫 번째 유닛 그룹인 오렌지 캐러멜로 활동을 하면서 포텐이 터져 유명세를 탄 나나의 이름 앞에는 항상 세계 최고의 미녀라는 타이틀이 따라다니는데, 나나 역시 중국에서 큰 활동을 하지 않지만 그 인기는 손예진보다 더하면 더했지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국 영화 사이트 티씨 캔들러는 이천십사 십오 년 이 년 연속 세계 최고 미녀 일 위로 나나를 선정, 당시 이 소식은 국내에서도 뜨거운 화제를 몰고 오기도 했습니다. 이때부터 중국에서도 세계 최고의 미녀라는 타이틀을 붙이며 이름을 날리기 시작한 나나는 이천십오 년 중국 드라마 뚜라라 추원기에서 주인공의 연적으로 출연해 얼굴을 알렸습니다.
나나가 출연한 드라마를 한 번쯤 본 사람들은 원래 연기를 이렇게 잘했나 할 정도로 수준급 연기를 보여주는데, 나나는 가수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연기에 관심을 가졌으며 연기 수업을 들으면서 오디션에도 수차례 떨어졌지만 배우의 꿈을 저버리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배우라는 타이틀이 전혀 어색하지 않은 위치까지 오르게 된 전형적인 노력형 스타일입니다. 연기도 연기지만 모델 출신의 완벽한 몸매와 신이 빚은 듯한 외모는 중국을 매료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중국에서는 나나가 걸그룹으로 활동할 당시의 직캠 영상들이 이미 온라인 플랫폼을 장악하면서 국내보다 더 뜨거운 반응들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어떻게 저렇게 완벽한데 한국에서 유명세가 덜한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반응들이 다수를 차지할 정도였습니다. 무엇보다 나나가 각종 시상식 장면에 참석하는 영상들은 중국의 플랫폼에서 핫하다 못해 조회수가 터질 정도인데, 그 이유는 나나의 비주얼 자체가 중국인들이 좋아하는 시원시원한 이목구비에 화려함을 겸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자랑하는 판빙빙, 안젤라베이비, 유역비 등 당대 최고 미녀 배우들을 나나와 비교해도 결코 앞선다고 할 수 없다는 댓글들이 주를 이룰 정도로 나나에 대한 중국인들의 관심도는 매년 최고치를 찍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한국 최고의 미녀 임진아. 중국에서 활동을 하지 않는 것이 아쉬울 정도인 인어공주라 불리는 한국의 임진아. 특히 올해 시월 말 중국의 왕이 뉴스는 나나를 올해 인기 순위 일 위로 선정, 그런 중국 내 분위기를 고스란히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끝으로 중국에서 활동을 안 해도 향후 십 년은 그냥 탑을 먹는다는 한국의 스타가 있으니 바로 아이유입니다. 올해 사월 왕이 뉴스는 중국에서 천만 이상의 팬을 보유한 열 명의 한국 여성 스타들의 순위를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오징어 게임으로 유명해진 배우 정호연이 이천삼백칠십삼만 명의 팬을 보유하며 이 위에 올랐으나 아이유는 이천육백사만 명의 팬을 보유, 부동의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에서 진행된 아이유 팬 사인회에서 한 중국 팬이 자신은 중국에서 왔다며 종이 한 장을 보여줍니다. 뭔가 다시 물어보고 듣던 아이유는 깜짝 놀라며 종이에 적힌 글자를 바라보는데 종이에는 오만 천구백십팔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는데 이는 중국에 있는 팬들이 산 아이유 앨범의 수량이라고 이 팬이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이 여성 팬은 중국에서 이렇게 많이 아이유를 지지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어 한국에 직접 왔다는 말을 아이유에게 건넵니다. 우리의 이지동 양은 이 말을 듣고 환하게 웃는데 아이유의 중국 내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 걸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유를 만난 중국 팬이 감격해 눈물을 흘리자 우리의 이지금 양은 팬을 안아주며 위로해주기도 합니다.
走错了，好，谢谢。
哎呀，
중국어로 기본적인 소통이 가능하고 팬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니 중국은 물론 대만에서도 아이유의 인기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입니다.
好，我是 I U，有想我吗？我好想好想大家。我为了成为大家的圣诞礼物，所以来了台北。今天我会让大家很幸福的， <laughs> 非常非常感谢你们。
작년 삼월 이 위부터 기라성 같은 한국 여성 스타들의 인기 순위가 시시각각으로 변하고 있음에도 아이유가 자리 잡고 있는 일 위 자리는 굳건하기만 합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소후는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한국의 여성 스타는 송혜교도 임윤아도 아닌 바로 그녀이다 라는 제목의 뉴스를 보도했는데 그 일 위 자리에는 아이유가 있었습니다. 해당 내용을 접한 중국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손예진이야 성격 좋지, 연기되지, 얼굴 받쳐주지, 몸매도 완벽하지, 진짜 끝장이야. 손예진 내 마음속의 최고 미녀. 난 그녀가 영원히 행복했으면 좋겠어. 손예진 연기 모음집을 종일 봤는데 마음속에서 뭔가 용솟음 치는 느낌이 들어. 왠지 나도 뭔가 해야 할 것 같은 벅차오르는 그런 느낌. 나나 같은 스타일이 얼마나 멋있는지 한국 사람들은 모르나요? 만약 나나가 중국인이었다면 완전 중국에서 대박쳤을 텐데. 예전 애프터스쿨 때도 나나는 원탑이었어. 그때 첫사랑 부를 때 나나 무대에서 장난 아니었지. 나나는 진짜 진짜 예쁘다. 몸매도 장난 아니고 정말 어떻게 저렇게 예쁠 수가 있지? 처음 봤을 때 무슨 여신이 가슴에 팍 들어오는 느낌이 들었어. 와, 나도 아이유 보고 내 진심을 한마디만 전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렇게 포옹도 해봤으면. 한국 연예인 덕질은 아이유에서 종결. 더 이상 나에게 덕질은 없다. 아이유는 나보다 아홉 살이나 많은데 왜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엄마 미소가 나오는 걸까요? 지치고 힘들 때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의 노래나 영화가 큰 힘을 줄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간만에 그런 덕질 정주행을 한번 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